인도의 한 사냥꾼이 사냥을 하러 갔다가 새끼 호랑이가 불쌍하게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쌍한 새끼 호랑이를 집에 와서 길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집으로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 잘 사람의 손에 길들여져서 잘 자라다가 이제는 어느 정도 큰 호랑이가 되어졌어요. 하루는 잠을 자고 있는데 이 새끼 호랑이가 늘 와서 이 사냥꾼의 손을 핥았거든요. 그날도 이 호랑이가 와서 자기 손을 막 핥고 있는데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다가 눈을 딱 보니까 맹수 호랑이가 자기 손을 확 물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눈빛을 봤는데 그 전에 그 자기가 길들였던 호랑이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완전히 맹수여서 자기를 잡아먹으려듯이 그렇게 막 달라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마침 옆에 총이 있어서 그 총으로 호랑이를 죽여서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났는가를 보니까 자기가 손에 상처가 났는데 그걸 붕대로 이렇게 감고 있었는데 이 호랑이가 핥으면서 붕대가 풀려진 거예요. 그러면서 핥으면서 피맛을 본 거예요. 사람의 피맛을 보고 피냄새를 맡으니까 이 맹수의 본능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안에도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 믿고 변화되어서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육신의 본능에 우리의 삶이 이끌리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돌연히 그렇게 죄된 모습으로 회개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 있는 것이죠. 한 교회에 부흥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부흥회 끝나고 모두가 은혜 받았는데 한 장로님과 장로님 아내 되는 권사님이 교회에 이불을 싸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생각하기에 이분들이 부흥회 때 너무 큰 은혜를 받아서 교회에 와서 이제 철야하면서 그렇게 지내려고 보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권사님에게 물었어요. 왜 권사님 이불 싸들고 왔냐고 그렇게 물으니까 그 권사님 하는 말이, 제가 교회에 살려고 하는 것은요, 저희 남편은 교회에 오면 천사 같은데 집에만 가면 악마 같아서 제가 교회에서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혹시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교회에 오면 천사 같은데 세상 속에는 그냥 악마처럼 막 살아가는. 여러분, 예수 믿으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변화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데 때때로 불쑥불쑥 일어나는 우리의 죄의 본성, 육신의 본성 때문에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사도 바울도요, 사실 그 두 가지 모습 때문에 탄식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갈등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십사 절에 보면 오호라 곤고한 자, 곤고한 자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자신을 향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가슴을 치며 탄식하고 있는 장면이 나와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신학적으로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이 모습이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죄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는 것이라고 보는 관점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관점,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예수를 믿으면서 의롭게 살아가기로 그렇게 소망하지만 불쑥불쑥 일어나는 자기의 죄악의 문제 때문에 탄식하는 고백이라고 보는 관점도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이 후, 후자의 관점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성경을 보면요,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바울 안에는요, 내가 이렇게 살고 싶다는 원함이 있었어요. 그렇게 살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살기 원하지 않는 미워하는 모습이 불쑥불쑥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탄식하고 있는 거죠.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을 행하며 그렇게 사는 것을 원하는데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내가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도 볼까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속사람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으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즐겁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기쁘고 그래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내 몸속에 다른 법이 또 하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갔다라는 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고 싶은데 자꾸 불쑥불쑥 내 육체의 본성이 나를 붙잡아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탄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 우리가 읽을 때 그냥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읽지만 바울은 이 글을 쓰면서 그렇게 쓴 것은 아니에요. 정말 정말 가슴을 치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좀 건져내 줄 수가 있느냐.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여전히 죄악의 모습 속에 갇혀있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절규하며 탄식하는 모습이 오늘 바울의 모습입니다.
괴로웠던 거예요. 자신의 모습 때문에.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예수 믿으면서 정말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될 때 많잖아요. 내 안에 욕심이 불쑥불쑥 일어나고, 내 안에 음란한 생각들이 불쑥불쑥 일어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이 내 마음을 붙들어서 그곳으로 내 삶을 끌고 갈 때 절규할 때가 있죠. 탄식할 때가 있죠. 바울이 그 절망감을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심지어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요, 내가 죄 아래 팔린 것 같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보혈로 의롭게 되어졌는데 죄를 짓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죄 아래 팔려간 것 같이 마치 그렇게 끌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도 같은 표현을 하는데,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도다. 죄의 법이 나를 꽉 사로잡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묶여버렸다는 거예요. 마음은 의의 종으로 살고 싶은데 자꾸 죄의 종으로, 마음으로는 지킬 박사처럼 살고 싶은데 자꾸 하이드같이 불쑥불쑥 그렇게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마음 아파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은요, 바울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베드로가, 베드로의 호칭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묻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때 베드로가 선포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되도다. 너는 베드로라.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너 베드로야. 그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베드로를 놀랍게 칭찬하셨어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러죠? 안 됩니다, 주님. 결코 주에게 그 일이 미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어떻게 부르셨을까요? 바요나 시몬아, 베드로야, 이렇게 반석이라고 불러주셨던 주님이요. 그 다음에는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안에 바요나 시몬이라고 하는 반석이라고 하는 축복의 이름도 있었지만 동시에 그 마음이 빼앗기니까 사탄이라고도 불려지게 했던 거예요. 우리 안에도요, 이 두 가지 마음이 언제든지 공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하지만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 육신의 소욕과 세상의 정욕의 마음에 빼앗겨서 불쑥불쑥 과거의 나로 회귀하려고 하는 회귀 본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니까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가 오는 것을 보는도다. 두 법이 있는데 죄의 법과 하나님의 말씀의 의의 법이 싸워서 죄의 법이 이겨서 내 삶이 죄의 법에 끌려가 사로잡혀가고 있다는, 붙들려서 꽁꽁 묶여서 그렇게 사로잡혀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좀 의아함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예수 믿고 살아갈 때 내 안에 일어나는 죄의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거 좀 숨기고 싶지 않나요? 감추고 싶은 일 아닌가요? 저 목사잖아요. 목사여서 정말 말씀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가 있어요. 불쑥불쑥 내 안에 욕망이 일어날 때가 있고, 불쑥불쑥 음란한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고, 아니 말씀대로 언제나 담대하게 승리했으면 좋겠는데 두려움이 확 밀려와서 그 두려움에 확 붙들릴 때도 있고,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요 답답합니다. 그러면요 몰래 숨기고 싶어요. 성도들이 이 모습 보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좀 잘 감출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어떻게 하죠? 아주 담대하게 드러내놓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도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굳이 해도 하지 않아도 될 말을 꺼내서 해서 아직 일면일식도 없는 로마 성도들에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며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야, 예수 믿어도 별일 없어. 예수 믿어도 예수 믿는 것은 의롭게 구원받는 것이지만 늘 죄에 갇혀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이야. 그거 가르쳐 주려고 했을까요? 아니죠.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울의 이 탄식은요, 자신에 대해서 절망이지만 동시에 이 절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탄식이라는 사실이에요. 자신의 한계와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에 그 연약함과 한계를 인식하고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디딤돌이 되어진 거예요. 그죠? 자신의 밑바닥을 완전히 보게 되어진 거예요. 내가 괜찮은 사람인데, 나 괜찮게 살 수 있는 의로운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했던 사도 바울인데 그렇게 살 수 없는 자신의 한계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가죠. 아버지 재산을 다 가지고 집을 나가요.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죠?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돼지 우리에 들어가서 돼지를 치고 돼지의 쥐엄 열매를 먹습니다. 그때서야 자기의 한계와 절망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죠. 죄가 무엇이었을까요? 나쁜 짓을 한 것도 물론 죄이지만 더 나쁜 짓은요, 아버지를 떠난 것이 죄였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고 이 탕자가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요, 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이제는 죄를 지었으니까 아버지 앞에 아들로 살 수 없고 품꾼으로 살겠습니다. 자신의 절망을 본 거예요. 그리고 탄식한 거예요. 그때 아버지가 어떻게 하죠? 그 아들을 품꾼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아들로 받아들입니다. 죄인이지만 의인이 되게 한 것이죠. 이 오호라라는 이 탄식이 바로 그런 탄식이에요. 나의 한계와 연약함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쏟아놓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실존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고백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이요, 그리고 베드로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빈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하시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하죠. 베드로의 상식과 이성으로는 깊은 곳에서 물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니까 어떻게 되죠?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야, 내가 물고기 많이 잡았으니까 나 이제 부자 될 거야. 이것을 깨달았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어졌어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어요. 그 다음에 베드로의 반응이 무엇이었을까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탄식이었었어요. 자신의 연약함과 죄됨의 탄식이었던 거예요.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이사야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사야가 고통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갔거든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성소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다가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신령한 예배를 봅니다. 영광의 보좌에 계신 주님을 보고 스랍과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했던 이사야가 뭐라고 고백했을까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주여, 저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입술이 부정한 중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망했습니다. 주님, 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요, 오늘 바울의 오호라 공, 나는 곤고한 자라고 하는 그 고백과 똑같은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 베드로의 고백, 이사야의 고백은요, 자신을 들여다보는 탄식의 고백이었습니다. 자신의 한계와 절망을 깨닫는 시간이었죠. 근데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요, 탄식이 없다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정도 살면 나는 괜찮지, 이 정도 살면 나는 뭐 별 볼일 괜찮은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죄에 대한 깊은 타신, 탄식과 절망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는 거예요. 자기의 의로 살아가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깊이 탄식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솔직한 자신의 모습을 보았던 거거든요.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깨달았던 거거든요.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탄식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탄식이 있을 때 회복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대조되는 인물들이 많이 나와요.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과 다윗입니다. 사울은 어떤 사람이죠? 악한 왕의 특징을 가진 사람이 사울 왕이에요. 반면에 다윗은 선한 왕의 모습이, 선한 왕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다윗이 늘 의롭고 경건해서 그럴까요? 아니, 다윗도 범죄하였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성적으로 범죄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충성스럽게 섬겼던 부하 우리아를 전쟁에 내몰아서 죽게 합니다. 살인죄, 간음죄, 엄청난 죄죠. 이 죄는 해결받을 수 없는 죄예요, 사실. 나단 선지자가 어떻게 하죠? 이, 바, 이 다윗의 범죄함을 질책하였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죠? 탄식하기 시작했어요. 자기의 죄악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 눈물로 침상을 적시고 그렇게 애통해야 합니다. 반면에 사울은 어땠을까요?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의 죄악을 질책했습니다. 그때 사울은 핑계대기 시작했어요. 내가 다 이유가 있는데 이거 범죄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핑계를 대죠. 탄식이 없어요. 죄에 대한 뉘우침이 없어요. 절규가 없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절규를 본 거예요. 다윗의 탄식을 본 거예요. 우리는 늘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지적합니다. 저 사람, 아니, 저것도 잘못되고 저것도 잘못되고 이것도 고쳐야 되고 저것도 고쳐야 되고. 그래서 자기는 들여다보지 못해요. 자기의 죄된 모습과 한계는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다른 사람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뭐죠? <laughs> 로맨스라고 합니다. 죄에 민감해야 합니다. 다윗은요, 오늘 바울은요, 이 죄에 민감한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를 비교하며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니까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어, 바리새인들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여, 나는 열심히 십일조도 잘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전도도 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데 어, 이 정도 하면 의롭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리는 어떻게 기도할까? 감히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해서 성전 저 뒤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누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을까요? 십사 절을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 세리의 기도를 주님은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탄식이 있는 사람의 그 탄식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바울의 탄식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민감하셔야 합니다. 죄는, 죄는요, 우리의 영혼의 암과 같습니다. 가만히 두면요, 우리가 점점 그 죄에 얽매여서 우리의 영혼이 죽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암을 건강검진을 하다가 암이 발견됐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부정합니다. 아, 내가 암일 리가 없어. 다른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 또 검사하고 또 검사하다. 근데 이것이 진짜 암이라는 것이 확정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 탄식이 돼요. 절망스럽습니다. 내가 잘못하면 죽겠구나. 그때부터 어떻게 될까요? 치료하려고 해요. 식단도 조절하고 병원에 가서 수술도 하고 항암 치료도 하고, 그때부터 치료의 과정을 밟게 되잖아요. 죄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괜찮아, 나는 의로워, 그렇게 살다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죄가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어지면 탄식이 일어납니다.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시작해요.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치유가 그 다음에 일어나기 시작하죠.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건강한 탄식이 있어야 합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몸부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들만 몸부림칩니다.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들은 탄식이 있습니다. 죄에 대한 아픔이 있고 탄식이 있는 것이 정상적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깊은 탄식을 했던 바울이요, 이십오 절로 와서 뭐라 그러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완전히 분위기가 반전이 되어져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죠? 그렇게 절망하고 탄식하던 바울이요, 이십오 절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하죠. 죄의 상황을 보면 도저히 죄의 상황 속에서 벗어날 수 없는 자기의 인생이었는데, 자기의 인생이 예수 앞에 나아가기 시작하니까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회복되기 시작한 거예요. 내 힘으로 아무리 억누르고 내 의지를 가지고 아무리 결단해도 죄를 이길 수가 없었는데 예수 앞에 나아가기 시작하니까, 예수님을 꼭 붙잡기 시작하니까, 그분 안에 거하기 시작하니까 죄가 이겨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해서 죄의 문제를 이길 수가 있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형식적이고 의무적이어서 우리의 의지로 죄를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주님 주신 힘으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성령님께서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주장하기 시작할 때 이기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칠 장까지는요, 특이하게 성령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그리고 로마서 팔 장에, 로마서 팔 장은요, 로마서 전체의 가장 중요한 장입니다. 근데 로마서 팔 장에 넘어와서 가장 중요한 성령의 이슈를 바울은 다루기 시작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이런 탄식을 하고 난 다음에 로마서 팔 장에 와서 우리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고 죄와 사망의 법이 있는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기 시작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기 시작할 때, 성령 충만함을 경험할 때 우리가 진짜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 수 있다는 것을 로마서 팔 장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갈 때, 그분의 은혜 안에 살아갈 때, 성령에 충만할 때 이 죄를 이기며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요, 저도 예전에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물놀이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볼, 공 있잖아요. 바람, 물, 공기를 바람을 넣어서 하는 공. 그 공을 가지고 놀 때 물속에 아무리 사람의 힘으로 그 공기, 그 풍선 같은 보, 그 공을 아무리 물속으로 밀어 넣어도 어떻게 될까요? 금방 다시 툭 튀어나오고 툭 튀어나오고 툭 튀어나오잖아요. 죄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의 의지와 결단을 가지고는요, 밀어 넣을 때 그때는 잠깐 들어간 것 같지만 또 툭 튀어나옵니다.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결단을 가지고, 아, 내가 그렇게 교만하게 살지 않아야지 꼭 눌러도 또 튀어나오고 또 튀어나와요. 내가 그렇게 음란하게 살지 않아야지 하고 꼭 눌러도 다시 또 튀어나오고 또 튀어나옵니다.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풍선을 물 밑으로 밀어 넣으려면요, 공기를 빼야 돼요. 공기를 빼게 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본질을 바꾸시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그것을 발견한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 도저히 내 힘과 내 의지로는 이 죄를 이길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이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감사하고 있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죄와 싸우다가 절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지만 말씀대로 사라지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께로 나오십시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 안에 머무십시오. 그러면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탄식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탄식 다음에 이 탄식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십오 절로 넘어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이 고백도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